안녕하세요. 주식레고입니다. 일단 오늘은 솔루스첨단소재 이유비 배당주죠. 그 다음에 솔루스첨단소재, 흥아해운, S, LS마린솔루션, 일성신약, 신약, 금강공업, 이오테크닉스, 흥구석유, 태성, 에스피지 이렇게 차트 분석을 좀 해볼 거예요. 그래서 일단 <clears throat> 더 궁금하거나 여러분들이 뭐 분석하고 싶은 종목들이 있으면 이렇게 좀 차트 분석을 뭐 요청하시면은 제가 음, 유튜브 댓글 참고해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좀 찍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일단 리딩 나왔던 종목 부국철강, 그 다음에 체시스, 그다음 이렇게 두 종목 좀 분석을 좀 먼저 하고 이제 위에 종목 분석을 좀 들어가도록 할게요. 그래서 일단 부국철강 같은 경우에는 어제 오일선 매매 타점을 좀 드렸고요. 오일선 이후에 시간의 상한가, 그리고 오늘 십칠 퍼센트까지 상한가를 갖고, 이거는 근데 제가 유튜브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던 종목인데 사천칠백 원만 이탈하지 않는다고 하면 이 갭은 메웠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 십이월 십이일 날 아홉 시 경에 이제 브이아이피 리딩 한번 나가서 이제 짧게 먹고 나온 종목이고요. 그다음에 요 자리에서는 제가 공개방에 <clears throat> 무료 리-, 무료방에다가 이제 리딩을 드린 자리죠. 무료방에 리딩 드린 자리고, 쌍바닥 나온 이후에 이제 시간의 상한가, 그리고 오늘 아침에 갭상승까지 이렇게 무난하게 나왔고요. 다음 체시스 같은 경우에는 저희 브이아이피 추천주에 어제 리딩이 좀 나간 종목이고, 리딩 이후에 오늘 아침에 시초가 사 점 육 퍼센트까지 상승이 나왔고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 삼 초, 그 삼 퍼센트 돌파하는 자리에서 제가 전량 매도 라인 매도를 드렸어요. 근데 이제 체시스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일봉상 육십일선까지 더 빠진다고 하면 다시 잡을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말씀드렸지만, 어, 빠지면, 그러니까 일봉상에서 조정 주는 자리에서 다시 한번 매수를 잡을 거기 때문에, 이거는 그러니까 일봉상에서 내가 먹을 수 있는 구간이 뭐 삼 퍼센트 오 퍼센트 구간에서 매수해서 먹고 다시 한번 조정 주면 매수하고, 매도하고 다시 조정 주면 매수하고, 요런 관점으로 매매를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내가 이 자리에서 이게 뭐 천 원일 때 삼천 원까지 간다고 하더라도 파동을 그리면서 올라가잖아요. 그러니까 이 자리에서 이십일선 눌림목 자리에서 매수해서 슈팅에 팔고, 다시 한번 눌림목 매수 기다렸다가 슈팅에 팔고, 다시 한번 기다렸다가 슈팅에 팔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여기서 매수해서 이 끝까지 가져가진 못해요. 그러니까 성격이 좀 그런 건지, 그 다음에 뭐 매일매일 뭔가 매수를 매일매일 매매를 해야 되고, 음, 이거를 뭐 끌고 간다는 건 잘 안 되더라고요, 성격상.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파동을 좀 먹는 편이에요. 그래서 음, 사실 어제 같은 경우에 <clears throat> 이게 오늘 아침에 시초가 이십일선자를 돌파해서 만약에 이천오백 원을 회복한다고 하면 이거는 그 한번 반등을 줬다가 빠지는 그런 그림처럼 나올 수 있었거든요. 이게 태양금속을 보시면 되는데, 태양금속 요 자리 좀 생각하시면 돼요. <coughs> 체시스가 <coughs> 체시스가 만약에 슈팅이 나왔다가 이십일선짜리 눌림목 줬다가 여기서 양봉 마감 정도 했으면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십일선 반등 한번 주고 나서 이렇게 하락을 할 수가 있었는데, 체시스 같은 경우에는 그런 그림이 아니었죠. 그런 그림이 아니었기 때문에 얘는 거래량 없이 하락을 하게 되면 육십일선이나 백이십일선 자리에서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큰데, 지금 체시스는 그냥 슈팅만 나오고 빠지고 있는 거라서 반등 이 밑으로 조정 나오면은 무조건 잡아야 돼요. 그래서 체시스 같은 경우는 이천구십 원에서 천칠백 원짜리가 좀 강력한 매수 자리거든요. 그래서 이 자리 내려오면은 좀 여러분들 분할 매수 담으시기 바랍니다. 어, 이제 여러분들 종목들 빠르게 분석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솔루스 첨단 소재 배당주인데, 지금 얘 노란색 시그널 뜨고 나서 그 이십일선 자리까지 눌려 있잖아요. 그리고 이거 흑산병으로 오늘까지 이제 음봉이 세 개인 자리인데, 이거는 그냥 팔천팔백오십 원만 손절 잡고 매매하면 돼요. 그리고 이런 거는 사실 분봉을 보면 되는데, 삼십 분봉상에서 장기평 자리가 팔천팔백칠십 원인 자리죠. 그리고 이거는 쌍바닥 한번 찍으면은 이 오른쪽 바닥에서 매수를 잡-, 잡으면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 자리 같은 경우는 보통 구름대 자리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얘는 만 오백 원 정도 목표가 보시면 돼요. 그래서 손절 라인은 팔천팔백칠십 원, 목표가는 만 칠백 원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솔루스 첨단 소재인데, 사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게 좋은지 잘 모르겠어요. 그냥 저점 추세를 지키면서 오르고 있다, 요런 정도만 좀 파악이 되고요. 손절 라인 같은 경우에는 뭐 넉넉하게 전저점 이만 천칠백 원 정도 잡으시면 될 것 같고, 음, 목표가 같은 경우에는 이게 전 언덕 이만 육천 원 목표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종목으로 흥아해운인데, 흥아해운 차트 좋아요. 흥아해운 같은 경우에는 지금 거래량이 터지면서 저점 추세와 고점 추세가 올라오고 있고, 지금 이십일선 눌림목에 와있기 때문에 지금 얘는 손절가 그냥 천구백삼십 원만 잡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분봉으로 봤을 때 지금 육십, 아, 삼십 분봉에서 이천이십 원짜리를 지지를 하면서 올랐고, 그 다음 육십 분봉 자리에서 장기평을 지지를 했기 때문에 지금 흥아해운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 원짜리를 이 아래꼬리를 한 번 더 메울 순 있어요. 메우고 이렇게 반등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목표가, 아, 매수가 같은 경우에는 이천 원 초반, 그러니까 이천이십 원 정도 매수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흥아해운은 지금 주봉이랑, 주봉이 지금 구름대를 돌파를 했고, 월봉상 구름대 하단에서 거래대금을 터치면서 매집을 좀 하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저는 나쁘지 않은데요. 뭐 유통주식도 십오 퍼센트밖에 없고 이거 괜찮은데, 그냥 이거는 천구백사십 원만 손절 잡고 분할 매수 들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S, 어, 엘에스마린 이호, 얘도 <clears throat> 차트가 나쁘진 않아요. 일봉상에서 그 거래대금이 터지고 지금 거래량 죽여놓고 이십일선짜리를 이제 정배열로 확장을 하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뭐 나쁘진 않은데, 근데 이게 지금 주봉을 보시면 조금 애매해요. 이게 이번 주에는 사실 슈팅이 나올 것 같진 않고 이 추세선 하단에서 사야 되거든요. 그래서 <clears throat> S, 이 솔루션은 만 팔백 원부터가 분할 매수 자리예요. 만 팔백 원.
지금 자리는 조금 애매하다는 거죠. 그래서 얘, 얘는 내가 넉넉하게 매수를 좀 들어가고 싶다라고 하면 만 팔백 원부터 매수를 들어가면 되고요. 손절 라인 같은 경우에는 만 원 정도 보시면 돼요. 그래서 손절 라인이 마이너스 팔 퍼센트 정도인 자리인데, 이게 만약에 저점 추세와 고점 추세가 높아지면서 추세를 그리는 자리이지만, 추세를 그리면서 아래 슈팅 나왔다가 만약에 돌파가 나온다라고 했을 때는 요번이 그 전고점을 요 십이월 십이일 날 전고점 이 매물대를 소화를 해놓은 캔들이 떴기 때문에 이번에 올라가면 전고점이거든요. 만 사천 원이에요. 그래서 <clears throat> 목표가를 한 만 삼천 원, 넉넉하게 만 삼천 원 정도 잡으시면 되고, 매수를 만 팔백 원부터 만 원 정도 잡으시면 되고요. 손절 라인을 만 원 정도 잡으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는 손절 나오면은 팔 퍼센트, 수익 나면은 삼십 퍼센트 정도 좀 수익이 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일성신약인데, 요즘에 뭐 제약바이오가 좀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일성신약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과거에도 끼가 좀 있던 종목이었죠. 근데 이제 음, 지금 어쨌든 하락 추세는 완전히 이제 돌파를 한 상태이고, 지금 자리에서 이게 슈팅이 나오려면 양음양으로 다음 주 정도에 슈팅이 나와요. 그래서 이 <clears throat> S 일성신약 같은 경우에는 손절 라인 이만 이천칠백 원 잡으시고, 목표가를 이 전고점을 넘는 전고점까지를 이제 목표가 중간에서 매도를 이만 육천삼백 원 정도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는 아마 이번 주보다는 다음 주에 이렇게 양봉이 좀 길게 하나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다음 주 생각을 좀 하시면 되고, 지금 자리부터 이만 이천 주봉을 보고 매매하시면 돼요. 이만 이천칠백 원까지 분할 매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만 이천칠백 원 요 자리까지 분할, 손절 잡고요. 분, 분할 매수 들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차트가 나쁘진 않습니다. 어, 그 다음 금강공업인데, 금강공업 같은 경우에는 제가 요 자리에서 한번 그 무료방에 드렸던 종목 같거든요. 이 자리에서 이게 원래는 계획대로라면 슈팅이 나왔다가 눌림목 줬고 여기서 반등이 없이 하락을 했기 때문에 저점 추세가 들어올라오고 있는 과정에서 이십일선을 회복했기 때문에 여기서 전고점까지 한번 튀었다 빠졌어야 돼요. 원래 계획대로라면. 근데 이게 지금 어 그때 당시에 이제 튀어오르지 못했고, 그래서 손절 라인을 제가 아마 뭐 육천 원이나 막 육천이백 원, 육천삼백 원 정도 손절을 드렸을 거거든요. 근데 지금 자리에서 어쨌든 저점 추세를 쭉 이어봤을 때 저점 추세가 들어올리는 자리 바닥권까지 왔기 때문에 얘는 손절 라인 오천사백 원 보시면 되고요. 음, 어쨌든 지금 크게 보시면 저점 추세가 올라가고 고점 추세가 낮아지는 이런 삼각수렴 형태란 말이죠. 그래서 얘는 사실 손절 라인을 오, 아까 말씀드렸던 오천삼백구십 원 정도 보시면 되고, 목표가를 전고점 육천사백 원, 그 다음 칠천오백 원 이렇게 두 구간 보시면 됩니다. 근데 금강공업도 차트가 나쁘진 않아요. <clears throat> 이게 차트가 지금 자리가 음, 어쨌든 거래량이 늘어나면서 이 박스권을 그리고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그렇게 거래 그 차트가 엄청 나쁜 차트는 아닙니다. 그 다음 이오테크닉스인데, 아, 이오테크닉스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좀 매매를 하고 싶진 않네요. 일단 왜 그러냐면 지금 주봉을 보시면 이렇게 저는 좀 주봉이랑 월봉을 좀 많이, 많이 보는 편인데 주봉에서 이런 삼각수렴의 형태를 좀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자리에서 이거 매수하면 요 상단까지 먹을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말씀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틀린 말은 아니거든요. 틀린 말은 아닌데 제 생각에는 지금 자리에서 이게 손절이 나오면은 <clears throat> 손절가가 만, 십이만 육천구백 원이에요. 목표가는 십육만 구천 원이고요. 손절가랑 목표가가 일단 손익비가 좀 손익비가 맛이 없고요. 지금 자리에서 이게 일봉상에서 그 하락을, 하락을, 그러니까 떨어지는 음봉의 길이보다 양봉의 길이가 현저히 좀 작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게 뭔 말이냐면 이 상단 구간에서 고점의 형태가 나올 때 이 양봉을 잡아먹는 음봉들이 계속 출현을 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최근 들어 삼 일 동안 음봉이 계속 강하게 출현을 했고, 지금 그리고 이거 에, 오, 그 반도체 장비 관련주인데 지금 반도체 업종이 호황임에도 불구하고 코스피 지수가 상승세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삼 일 동안 지수랑 좀 반대로 흐르는 느낌이죠. 그러니까 뭔지 모르겠지만 내부적인 악재가 있거나 이게 지금 이오테크닉스라고 하는 종목이 지금 자, 가격이 그러니까 십사만 육천삼백 원이라는 가격이 고평가라는 거예요. 어, 이거 차트가 <clears throat> 뭐 예전에 그 아이에스씨인가? 요런 느낌이긴 하거든요. 요런 느-, 뭐 요런 이제 요런 느낌에 있는 차트예요. 근데 이게 아이에스씨 같은 경우에는 사실 한국 최초 뭐 그다음에 국내 유일 소켓 검사 장비 관련 주였죠. 그러면서 이제 삼성전자나 뭐 이런 반도체 호황기를 맞아서 이렇게 다섯 배 정도, 세 배 정도 올랐던 구간인데, 근데 사실 그 과정에서 이 아이에스씨가 지금이 반도체 관련주들 특징이 그렇죠. 뭐 지나고 나니까 이게 세 배, 네 배 오른 게 되게 대단해 보이는 거지. 이때 당시에는 오른 거 음봉으로 다 빼고 오른 거 음봉으로 다 빼고 박스권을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부터 거의 일 년 반 동안을 박스권을 그리다가 이게 슈팅이 나온 차트거든요. 반도체 관련주들 특징이 그래요. 이오테크닉스도 마찬가지인 것 같거든요. 지금 자리에서 이게 전고점을 막 뚫어서 올라간다 보다는 제 생각에는 지금 자리에서 박스권을 계속 그리다가 방향을 정할 것 같아요. 음. 뭐 방향을 정한다는 거는 뭐 모르죠. 이게 뭐 분할 상장이 돼가지고 갑자기 주가가 밑으로 떨어진다거나 아니면은 뭐 위로 아까 아이에스씨처럼 신고점을 가는 지금 자리에서 뭐 네 배 다섯 배가 올라가는 그런 구간이 뭐 나올 수도 있는. 그러니까 지금 자리에서는 매매하는 거는 저는 비추입니다. 음. 그 다음 흥구석유인데 <clears throat> 흥구석유 같은 경우에는 손절라인 칠천삼백 원만 잡으시면 되고요. 어, 목표가 같은 경우에는 얘는 음, 지금 자리에서는 일단 단기로 만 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만 천 원, 일 차 만 원, 이 차 만 천 원까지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 태성인데, 태성 같은 경우에는 오늘 제가, 어, 무료방 분석을 좀 해드린 종목이고, 시간에 어떻게 시간에 마이너스 이 퍼센트 정도 빠졌는데, 이거 만약에 내일 마이너스 이 퍼센트 정도 빠져서 시작하면 기회예요. 그래서 이거 한 시간 봉에서 요런 쌍바닥 관점 보시면 되고, 이 쌍바닥 자리 오른쪽 자리에서 매수 잡으시면 이거는 사천사백 원 돌파하는 라인에서 전량 매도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는 밑으로 한번 빠져, 빠지게 되면 분할 매수 자리이기 때문에 내일 아침에 좀 단타로 여러분들이 접근을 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 일봉에서 <clears throat> 양음양 이거 그 부국철강이랑 차트 비슷하잖아요. 그죠? 이런 차트가 그 윗꼬리 한번 주고 밑으로 캔들 두 개 줬다가 이제 슈팅이 나오는 그런 그림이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태성이 내일 이게 오일선 자리 닿는다고 하면은 내일 오일선을 사, 사면 되고, 아니면 내일 상승을 하면서 오일선이 끌어올린다고 하면은 오일선 자리가 아마 사천백 원 정도 될 거예요. 그러니까 요, 요 분봉에서 이 매수 잡아야 되는 사천 원 선 자리가 될 거기 때문에 내일 이거는 오일선 딱 눌리는 그 자리에서 단타 매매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태성 같은 경우에는 어, 목표가는 사천사백 원, 어쨌든 사천사백 원 정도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 종목으로 에스피지인데, 일단 에스피지 같은 경우에는 고점이 이렇게 낮아지고 있는 종목이고, 음, 저점 추세 같은 경우에는 이 장기평을 기준으로 이렇게 저점 추세가 높아지고 있는 모습이 좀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에스피지가 저는 매수를 좀 해보고 싶은데 조금 애매하게 좀 떠있다라는 느낌을 좀 받아서요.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사고 싶진 않고 완전히 밑으로 한번 하락하는 이만 팔천 원 자리에서 매수를 한번 해보고 싶어요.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정도 빠지면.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빠지고 이 쌍바닥을 한번 찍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찍더라도 요런 상단 추세를 막고 요렇게 하락하게 된다면 어, 이, 만약에 삼만 천 원을 돌파를 못한다라고 하면 뭐 이만 칠천 원에서 삼만 이천 원에 팔 것 같고, 만약에 삼만 이천 원을 돌파해서 전고점을 간다라고 하면 좀 더 홀딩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매수는 이만 칠천구백 원에서 잡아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